어제 이 픽셀을 받고 나서 첫 타고 영상을 올렸었지만 사실 중간에 야, 이거 정말로 큰일 나구나 하는 생각을 정말로 떨쳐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사실 픽셀 4 시리즈가 뭐 카메라, 90Hz 디스플레이, 그리고 또 하나 바로 레이더 센서, 요게 지금 가장 주목받는 기능들이거든요. 내가 어제 이걸로 음악 들으면서 이것만 한 10분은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안 돼, 안 돼. 근데 갑자기 온몸에 소름이 쫙 돋으면서 설마 싶어가지고 메뉴를 들어가 봤는데 아니나 달라. 이거 한번 보셔요, 여러분. 지금 모션 센스가 회색으로 돼가지고 이렇게 비활성화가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I자가 돼 있죠. I자 눌러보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퀵 제스처, 그리고 가까워졌을 때 디스플레이를 보여주는 모션 센스의 기능은 당신이 있는 국가에서는 지원하지 않습니다라고 하는 청천벽력 날벼락 같은 그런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뿐만이 아니고 내장 앱 중에 세이프티라고 하는 앱이 있는데요. 간단히 말해서 혈액형 같은 자기의 의학 정보를 입력해 놓고요. 뭔가 불의의 사고가 생겼을 때 얘가 자동으로 뭐 119 그리고 등록해 놓은 지인들한테 등록해 놓은 메시지를 자동으로 보내주는 그러한 기능이에요. 그리고 그 중에 하나가 교통사고가 났을 때 자동으로 감지를 해가지고 작동시켜주는 기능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차가 이렇게 꽈가깡 하고 부닥쳤을 때 자동으로 인식을 해야 되는데 보면은 여기에 자동으로 비활성화가 되어 있죠. 이 싹에 보시면은 In this country에서는 unavailable 하다고 여기 지금 써있지 않습니까? 참고로 원래는 얘가 교통사고를 감지하면은 여기서 제가 데모를 해볼게요. 교통사고가 났어요 라고 했을 때 이제 이렇게 큰 소리로 나오는데요. 여기서 나는 괜찮아요 라고
Car crash detected. Say emergency to call 110 now. Otherwise, say cancel.
cancel.
You said cancel. Emergency call canceled.
자, 그래서 괜찮다고 캔슬을 하지 않으면 어느 정도 일정 시간 후에 얘가 지가 알아서 119에 연락을 하는 겁니다. 방금 여기 자막 나오던 거는 제가 라이브 캡션을 켜놔가지고 그렇습니다. 또 안드로이드의 새로운 기능이죠. 참고로 여러분들이 살고 계신 한국에서는 이 기능을 지원을 하는데 정식 발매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내 생각에는 이 폰을 가지고 한국에 가면 그 기능이 활성화가 될 것 같은데 당분간 한국 갈 일이 없네. 이 레이더 센서를 몇몇 국가에서 막아놓은 이유는 제 이제 습자지 같은 지식으로 아이고, 습자지가 습한 자가 아니고 저 얇은 그 종이를 보고 습자지라고 해요. 아이, 사람들 정말로. 이 레이더 센서라는 건 전파를 사용하는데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주파수라는 건 국가별로 사용할 수 있는 대역이 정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레이더 센서가 사용하는 주파수 대역이 특정 국가에서 사용하고 있는 주파수와 겹쳐도 이걸 사용하면 불법이 되고요. 겹치지 않더라도 이 주파수 대역을 사용하겠다고 이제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그 허가가 뭐 시간이 걸린다든지 하는 경우에도 막아놓고 출시를 하겠죠. 그래서 지금 일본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나는 괜찮아요. 우리 여러분들 요거 하는 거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걸 못 보여드리니까 너무 가슴이 아프네 정말로. 어쨌든 이 모션 센스 기능은 지원되는 국가에 가게 됐을 때 제가 한번 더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요. 참고로 이 국가별로 제한이 있는 기능이라고 한다면 대표적으로 삼성페이가 있거든요. 이 갤럭시는 한국에서 산 게 아니면 한국에서 삼성페이를 쓸 수가 없습니다. 반면에 아이폰은 어디서 샀던지 간에 상관없이 애플페이가 사용한 국가에서 요걸 세팅만 하면 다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기술적으로는 문제가 없는 걸로 아는데 이런 부분은 삼성에서 조금은 개선을 시켜줬으면 좋겠어요.
애플도 굳이 전 세계 모델에 다 집어넣을 필요 없는 펠리카 기능을 다 넣어가지고 좀 팔고 있지 않습니까? 이 큐리아 어쨌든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비디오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뒤로 가세요.